안녕하세요, 장원준입니다. 아, 오늘 주제는 음, 여러분의 믹스가 구린 이유 이. 예, 이거는 이제 일반 그 그냥 보편적인 우리가 어, 프로라고 말하기 약간 어려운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음원이 어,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나온 그런 이제 어, 엔지니어들을 타겟으로 놓고 어, 이야기를 좀 합니다. 예. 제가 이제 어저께도 그랬고 오늘도 이제 지금 출근길인데 그 차 안에서 이제 어, 신곡들, 요 며칠 사이에 나온 신곡들을 이렇게 이제 국내 곡들을 들어보는데 어, 좀 아쉬움들이 너무 많아요. 일단은 그 믹스, 그러니까 블렌딩 자체가 안 되는, 어, 그러니까 너무너무 따로따로 노는 거, 드럼 따로 놀고 스트링 따로 놀고 보컬 따로 놀고, 그 따로 논다라는 그것이 뭔지를 좀 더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사운드가 왜 따로 놀까? 그러니까 어, 어차피 믹스라는 것은 우리 이제 뇌 안에서 벌어지는 거고, 그럼 뇌 안에 입력되는 각각의 이제 그 소스들의 envelope이라는 것이 서로 블렌딩이 안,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 블렌딩이라는 게 뭔지를 좀, 아, 더 연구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블렌딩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더해서 블렌딩이 되는 것이 아닌 거고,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많이 하는 말 가운데 빨간색하고 파란색을 더했거든? 그럼 뭐 보라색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보라색이 나와야 그게 정상인데 계속 빨간색이 보이고 파란색이 보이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 그것만 보이면 괜찮은데 중간에 애매한 칼라들까지 막 다 보이는 거지. 뭐 연보라도 보이고 막 이렇게. 그 보라색이라는 그 완벽한 블렌딩이라는 것이 실제 그게 충분히 가능해야 해야 되고, 예, 모든 웨이브는 그렇게 우리가 섞일 수 있, 있으니까. 근데 신묘막측하게 안 섞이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지. 그 안 섞인다라는 의미는 각각의 소스들의 연관성이나 관계성이 별로 이렇게 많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걸 좀 우리가 이해해야 돼요. 그 연관성이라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음색적인 차원에서 그 우리가 삼 차원적인 envelope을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기본적으로 이제 어, 이 차원적인 음, 주파수 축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든지, 그래서 각각의 적절한 밸런스와 레벨이 맞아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일단 이제 엔, 엔지니어라면은 이렇게 믹싱 엔지니어, 그래서 믹싱을 통해서 이제 음원이 나오고 그걸로 뭐 프로니까 이제 직업으로 하신다라면은 일단 드럼 믹스는 좀 기본적으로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드럼이라는 것이 뭐 완전히 음, 킥이 쿵빡 하는 게 살벌하게 나와야지 그게 좋은 믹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닌, 아, 음, 아닌 거고, 일단 이제 드럼 사운드라는 것이 뭐 드럼이 없는 음악이라면 몰라도 드럼이 있는 음, 음악이라면 일단 기본적으로 음악을 끌고 가는 중요한 요소가 되니까, 예, 기둥인 거고, 그게 리듬을 끌고 가는 거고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fill in 역할을, 그러니까 채우는 역할을 하는 그런 그 부분으로서 음, 기능이 있는데, 아, 뭐, 음, 드럼 믹스 자체가 그냥 마이크 하나 놓은 거 놓고 녹음한 것처럼 들리는 곡들도 있고, 예. 아, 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차라리 어, 루프를 썼거나 샘플을 썼다면 훨씬 더 소리가 깔끔할 것 같은데, 어, 연주를 한 것 같은데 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믹스가 구린 이유는 그 기본적인 원칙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어, 심각할 만큼 정말 목숨을 다할 만큼 고민을 안 하셨다라는 반증일 수도 있겠고요. 네, 그게 뭐 제가 뭐, 뭐 쓴소리를 뭐 해야 되는지 어, 모르겠습니다만 요즘에 엠지 세대들한테, 예, 근데 이제 뭐 귀에 들어가실, 귀에 들려서 그게 정말 보약이 되실 분들에게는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 여러분의 경력을 증명해 주는 거고, 여러분의 그 계속 이런 일들을 해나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을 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될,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음, 지금 현재는 돌비 애트모스 버전으로 나오는 것이 그래도 이렇게 좀, 어, 이 유명세가 좀 있는 아티스트 중심으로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가운데에도 뭐 믹싱 엔지니어, 그러니까 믹스를 하셨거나 마스터링을 하셨거나 그러면 제가 뭐, 어, 예, 애트모스 버전을 음, 최대한 사용 가능한 예산에서 맞춰드릴 테니까, 그래서 일단은 애트모스 버전을 한번, 어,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이게 음악을 듣는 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장호준입니다. 바이. 좋아요, 구독, 네, 댓글, 바이.